물질순환과 에너지 흐름이라는 부분을 또 한번 저랑 보십시다. 자, 에너, 태양복, 일단 뭐니 뭐니 해도 태양복사 에너지 잊지 마셔야겠죠. 그 다음에 지구에서 복사평형을 이룬다. 음, 무슨, 자, 복사평형. 여기에서 복사라는 단어보다는 평형이라는 어휘로 조금 봐, 봐주시면 되는데, 평, 여기서 태양으로부터 오는 복사 에너지, 그 다음에 우주 공간으로 복사되는 방출되는 거. 음, 자, 여기서 그림을 한번 보면 돼요. 지구가 있어요. 지구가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 태양으로부터 오는 에너지가 있습니다. 얘를 우리는 태양 복사 에너지라고 얘기를 해요. 까진 됐고, 그런다, 그런데 지, 받았어. 그런 다음에 지구에서 나가는 에너지가 있어요. 얘를 우리는 지구 복사 에너지라는 말을 씁니다. 라고 하는데, 일단 이때 요거를 내가 이원이라고 이투라고 할게. 이럴 때 어때? 반드시 들어온 열의 에너지는 방출되는 열의 에너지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라는 말을 우리는 복사평형을 이루고 있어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조금 나온 김에 조금 더 심화. 얘는 파장이 짧아. 그런데 얘는 파장이 길어요. 조금 더 할게. 얘는 에너지의 양이 커. 얘의 에너지량은 작아. 큰 게 이만큼 들어오는 거고 나갈 때 약한 게 이렇게 나가는 거지. 근데 전체 값은 똑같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보게 되면 요 왜 이 얘기를 왜 해주냐면 여기에는 나와 있지는 않지만 문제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용어를 써요. 그래서 어떤 책에서는 파장이 짧아 그러면 얘는 음 단파 라고 하고 파장이 길어 장파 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어, 난이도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겠지만 음, 그래서 지금 출, 출판사 쪽에서 자기네 교재를 좀 써달라고 막 하는데 지금 어떤 교재를 써야 될지, 근데 조금 난이도 있는 교재 쪽을 선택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좀 이제는 좀, 음, 조금 타이트하게 들어가서 절대 실수 없게끔. 자, 가던 얘기를 계속할게요. 복사평형에 인해 그래서 이렇게 평형이 일어났으니까 연평균 기온은 일정해. 왜? 들어온 양이 나간 양과 똑같으니까 기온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거겠죠? 오케이. 지구는 둥글기 때문에 위드, 어, 둥글기 때문에, 둥글기 때문에 에너, 에너지의 불균형이 일어납니다. 라고 하는데 별건 아니고 들으면 알 수 있어요.
저위도 지방, 아는 거지만 복습. 저위도니까 적도 지방을 얘기하는 거고 고위도 지방이니까 극지방을 얘기하는 거예요. 당연히 알겠지만 적도 지방은 쉬운 일상적인 용어로 정리가 된 다음에 느낌을 받고 어떤 느낌을 가졌, 받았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 난이도를 높이면 돼. 얘는 딱 더워. 얘는 추워. 라고 봐야 돼. 왜 그러냐면 여기서 태양 에너지가 이렇게 수평적으로 나, 온다고 했을 때 얘가 접선에 거의 수직 방향으로 오게 되면 여기에 흡수량이 적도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흡수량과 방출량 중에서는 어떠냐면 흡수량이 더 많아요. 그런데 이쪽 극지방 쪽으로 가보자. 이 극지방에서는 흡수되어지는 열의 양보다는 방출되어지는 방출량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흡수된 거는 버리는 게 많으니까 얘가 추워가 되는 것이고 얘가 더워가 되어지는 것이지. 그래서 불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라고 하고 있다라는 것까지도 문제가 되지 않아. 그런데 <clears throat> 이다 보니까 잠깐 우리 아까 했다. 지금 얘가 덥다고 했지. 따뜻한 거지. 그러니까 어떤 일이 발생할까? 상승. 공기층이 상승 기류를 만들어내요. 그럼 여기는 어떻다고 했지? 춥다고 했었지. 추우니까 얘가 여기서는 상승 기류를 타고 여기 극지방에서는 하강 기류를 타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그러다 보니 여기는 공기층이 어, 진하게 꽉꽉 들어차고 여기는 꽉꽉 들어차긴 했어. 상승하고 하강했으니까. 근데 문제가 되는 건 여기가 어떠니? 비어버렸죠. 그래서 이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공기층이 이동해 가는 거야. 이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이렇게 이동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이 하강기류가 된 게 따뜻한 찬 공기가 따뜻한 지역으로 가니까 더 이상 뜨겁지 않게 해주는 거고, 이 따뜻한 기류가 상승하면서 여기에 차가운 곳으로 이동해 줬으니까 더 이상 차갑지 않게 해주는 거고, 바로 이렇게 에너지의 불균형에 의해서 뭐가 일어나? 그 유명한 대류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 거지. 그로 인해서 저위도에 남는 복사 에너지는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의해서 고위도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대류 현상에 의해서 이 불균형, 에너지의 불균형을 대류 현상이라는 걸 통해서 바로 균형, 불균형을 해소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Understand가